볼로냐에 와가지고 아주 그냥 주차하느라고 정신없었지. 언니는 이거 뭐야?
라자냐, 볼로네스.
라자냐. 라자냐.
볼로네스, 소스 볼로네스.
볼로네즈의 라자냐. 이거는 라구 파스타. 우리 소연이 거는 아직 안 나왔네. 콜라랑 화이트 와인이랑. 맛있어? 내 접시는 큰데 양은 적다. 응? 일단 맛이 있으니까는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건 뭐야?
포케.
이건 뭐야? 포케? 뭐를 넣은 걸까?
야채에다가 그 소스 하는 거야.
아, 진짜?
그냥 내가 맨날 사와서 먹는 거 있잖아. 그거랑
아, 그래? 근데 이게 엄청 매워 보이는 느낌인데 하나도 안 매울 거야.
뭐를 넣냐? 아니야, 소스 뭐,
그래. 일단은 맛있게 먹자. 디저트로 케이크. 엄청 케이크 이쁘고 맛있는 게 많아 보이는데 얘는 색깔이, 얘는 이제 색깔이 이뻐서 내가 하나만, 아우, 너무 달아 보여서 커피랑 카푸치노랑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 커피 다 마셔가는 도중에 이제 이게 나왔네요.
뭐 마카롱하고 무슨 저기야. 다 마셨어.
먹어봐.